I just want to start off by saying, hot damn, I love you guys. <laughs> yeah. I, we have the most awesome shareholder base. I mean, it's just incredible. Any public company, it's incredible. Wow. Our stockholders have approved the ratification of the 100% performance based stock option award to Elon Musk that was approved by stockholders in 2018. 2024년 정말 말도 많고 탈도 많았던 테슬라의 주주총회가 드디어 열렸습니다. 개인적으로 주주총회를 보면서 정말 여러 가지 생각이 들었었는데요. 테슬라 주주총회에 참석한 주주들도 예전과는 사뭇 다른 모습을 보였습니다. 작년만 하더라도 테슬라 주주들은 마치 테슬라 축제에 참석한 것처럼 즐거웠었는데요. 이번에는 일론 머스크의 보상 패키지를 적극적으로 반대하는 주주들도 일부 있었기 때문에 어두운 분위기도 섞여 있었습니다. CEO인 일론 머스크도 느꼈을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2024년 주주총회에서 있었던 일들을 요약해 보겠습니다. Made in Texas. When w started out to Tesla, I thought maybe we had optimistically a 10% chance of succeeding, and uh, here we are today. We're really entering a new phase of Tesla's future and scaling to extreme size, as you can see from this building. It's not small. This is the machine that builds the machine. The factory is the product. Relative to production, prototypes are easy. Production is hard. And this building is the, the, the most advanced car factory that Earth has ever seen. And now, let us deliver our first uh, Tesla cars made in Texas. <laughs> 드디어 2024년 테슬라 주주총회가 열렸습니다. 텍사스로 온 여러분들을 환영한다는 말과 함께 시작을 했는데요. Home. 주주총회가 긴 시간 열리기 때문에 다 본다는 것은 참 힘든 일인데요. 그래도 시간이 되신다면 전체 영상을 한번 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주주총회 사회는요. 2023년 2월에 일론 머스크가 고용한 테슬라의 법무팀 선임 변호사인 브랜든 에라트가 맡았고요. 이 보시는 의문입니다. 법무팀 자문을 주로 맡고 있다고 합니다. 이번 주총은요, 크게 두 개의 세션으로 이루어졌다고 하고요. 처음 세션에서는 주주총의 안건에 대해서 다루고요. 두 번째 세션에서는 일론 머스크의 프리젠테이션이 계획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세션에서 테슬라의 장기 플랜에 대해서 일론 머스크가 설명할 것으로 생각이 되는데요. 이어서 테슬라 이사회 의장인 로빈 덴홈이 마이크를 이어받았습니다. 자, 드디어 이제 로빈 덴홈이 이 자리로 향하고 있는데요. 그 동안 이 테슬라를 성공적으로 이끌어온 일론 머스크에 대한 이야기를 자세히 들려주었습니다. 2018년에 정말 큰 일이 있었죠. 일론 머스크가 테슬라를 비상장 회사로 전환하겠다고. 갑작스럽게 트위터에 게시를 했었고요 소송이 연이어서 일어나고 급기야는 SEC까지 조사를 하면서 이 사건이 정말 일파만파 큰일로 확대가 되었었는데요 결국 일론 머스크가 이사회 의장에서 물러나고 벌금을 내는 것으로 마무리 되었습니다 다시는 그런 일이 일어나지 말아야 할 텐데요 오히려 그 사건을 계기로 해서 이사회 의장에 지금 보시는 로빈 데놈이라는 인물이 테슬라 이사회 의장을 맡게 되었습니다 이사회 자체로는 큰탈 없이 지금까지 성공적으로 이사회를 이끌어왔습니다. 아, 로빈 대노는요 이번 연설에서 특히 테슬라 사전 주주 투표를 보고 테슬라만큼 주주들이 적극적으로 참여하면서 지지하는 회사는 없다고 강조했는데요 저도 똑같은 생각을 했습니다 이번 주총까지 오는 길이 얼마나 험난하고 힘들었는지 투자자로서도 정말 힘들다는 생각을 속으로 여러 번 했죠 월가의 대부분의 빅테크들은요 이제 기관 투자자 비율이 훨씬 높기 때문에 개인 투자자들이 주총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는 일은 드문 것이 사실입니다. 하지만 테슬라는 이런 면에서 다른 빅테크들과는 확연히 다르다는 것이 이번 주총에서 등명되었다고 생각되는데요. 개인 투자자들이 적극적으로 참여하고요. 의견을 이야기하고 토론하는 정말 개인 투자자들이 이끌어가는 회사가 아닐까 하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되는 아주 특이한 경험이었습니다. 이번 주총안건에서 일론 머스크의 560억 달러 보상 패키지가 걸렸었기 때문에 정말 전세계적으로도 큰 이슈가 되었고요. 모르는 사람이 없을 정도로 유명해진 일론 머스크를 지지하는 사람과 반대하는 사람이 극명히 구분되는 주총 자체가 정말 큰 이벤트가 되었습니다. 저도 이런 주주총회는 처음 보는 것 같은데요. 별도의 비용 없이 테슬라를 홍보하는 아주 특이한 회사를 우리는 경험하고 있는 것입니다. 제 주위에서도 테슬라 주주들이 적극적으로 참여하면서 서로 투표하라고 독려를 하기도 했고요. 많은 주주들이 서로 응원하면서 참여하는 이런 주주총회는 앞으로도 전무후무한 주주총회가 아닐까 생각이 되는데요. 테슬라 이기 때문에 가능한 것이고 테슬라 주주이기 때문에 그렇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회사도 주주도 정말 에너지와 열정이 넘치는 특별한 회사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로빈 데놈은 이 자리에서 지속 가능성을 특히 강조했습니다. 바로 테슬라의 사명이죠. 지속 가능한 에너지로의 전환을 가속하기 위해서 테슬라는 전기차뿐만 아니라 에너지와 인공지능 분야에서도 가장 혁신적인 개발을 하고 있고요. 테슬라가 지난 1년간 이루어온 것은 바로 이 사명을 완수하기 위한 것이라고 했습니다. 2023년 테슬라의 모델 Y가 월드베스트 셀링카가 되었고요. 많은 기대를 모았던 사이버 트럭 인도가 시작되었습니다. 전기차로도 충분히 사람들이 기대했던 픽업트럭으로서의 성능과 유용성을 입증했고요. 에너지 저장장치인 ESS, 메가팩과 파워볼의 배치 기록은 2023년 사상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그 결과 테슬라는 2023년에만 2천만 미터톤의 탄소 배출을 줄였다고 하고요. 계속해서 온실가스를 줄여나갈 것이라고 했습니다. 드디어 FSD를 출시했고요. 테슬라의 자율주행 시스템은 확장이 가능한 시스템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모델을 개발하는데 다른 자동차 기업들처럼 플랫폼을 새로 구축하는 것이 아니라 기존 생산 라인을 활용했기 때문에 4세대 제품을 더 빠르게 출시할 수 있었다라고 했습니다. 인공지능이 테슬라의 사명을 달성하는데 필수적이라고 했고요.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 생태계에 지속적으로 투자를 해나갈 것이라고 했습니다. 로보택시를 만드는 일은 제품을 만드는 것부터 수명이 종료되는 것까지 전체 사이클을 고려해야 한다고 했고요. 그리고 특히 최근에 독일에서 문제가 되었었죠. 물 부족 문제에 대해서 도 언급을 했는데요. 독일의 많은 시민 사회 단체들이 테슬라가 물을 많이 소비해서 독일의 물 부족 현상이 일어나고 오염이 심해진다 하는 그런 비판을 많이 했습니다. 그러다가 갑자기 기가 베를린 공장을 침입하려고도 했었는데요. 경찰과 충돌하는 상황까지 벌어지기도 했죠. 앞선 영상에서 충분히 설명드린 대로 테슬라는 사실 어떤 자동차 기업보다도 물 사용량이 적고요 물을 거의 100% 재활용 재사용한다고 말할 수 있을 정도로 자원을 효율적으로 사용하는 기업입니다. 그래서 로빈 덴홈은 테슬라가 효율적으로 물을 재사용하는 기업이라는 점에 대해서 강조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친환경 에너지로 슈퍼차저 네트워크에 전력을 공급하고 있고요 내부적으로 배터리 재료를 재활용하는 생태계를 구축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테슬라는 세계에서 가장 안전한 차가 되도록 설계를 했고요. 도로 위에 테슬라 차들로부터 현실 세계의 데이터를 가져와서 안전을 최적화하기 위해서 무선 업데이트를 계속해서 하고 있다고 했습니다. 이사회 의장인 로빈 댄홈이 이 자리에서 테슬라의 모든 사업에 대해서 요약해서 설명하고 있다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 앞선 내용을 정리하면 테슬라가 가장 안전한 차로 설계되었고요. 도로 주행에서 가져온 현실 세계의 데이터들로 인해서 안전 최적화를 했기 때문에 2023년 통계를 살펴보면, 테슬라 미국에서 2023년에 564만 마일당 한 건의 차량 사고를 기록했고요. 평균적으로 67만 마일당 한 건의 사고가 발생하는 미국 전체 통계와 비교해 볼때 가장 안전한 차가 되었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래서 로빈데놈의 결론은요, 테슬라 전기차를 운전하면 환경을 보호할 수 있게 되는 것 뿐만 아니라 운전하는 자신과 동승자까지 보호하게 되는 것이라고 했고요. 테슬라의 미션을 달성하는 시간을 앞당기게 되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테슬라 전기차를 타는 것 하나만으로 정말 많은 가치를 창조하는 거라고 이야기하는 것인데요. 이런 것이 바로 진짜 마케팅인 거죠. 역시 전문 경영인 출신이라서 말도 참잘 한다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그리고 오늘 이 기까지 테슬라 직원들의 창의성과 헌신이 있었기 때문이라면서 감사를 표시했습니다. 그리고 이사회 의장인 로빈데놈 자신은 여기 모인 여러 주주들과 테슬라 직원 여러분들의 이익을 위해서 이 자리에 있는 것이라고 했는데요. 이때 모든 사람들이 큰 박수를 보내기도 했습니다. 로빈데놈도 참 자신의 역할을 잘 하고 있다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 이렇게 한 회사의 이사회 임원으로서 오랜 시간 근무할 수 있는 것 그리고 그렇게 한다는 것이 회사의 문화와 비전 정책을 일관되게 지속하는데 정말 중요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어서 다시 법률팀 수석 변호사인 브랜든이 자해를 이어받았고요. 테슬라 주총의 주요 안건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총 12가지 항목 중에서 이사회가 원하는 5가지 의지에 대해서 먼저 이야기를 했는데요. 모두 찬성해야 하는 의제들이죠. 3년 임기를 마친 제임스 모덕과 킴벌 머스크를 이사로 다시 선출하는 안건과 일론 머스크의 보상 패키지를 승인하는 것 그리고 테슬라의 법인 본사를 델라웨어에서 텍사스로 이전하는 것등 주요 의제들이 모두 승인되었습니다. 그리고 특히 일론 머스크의 보상 패키지가 승인되었다는 소식을 전하자 참석한 주주들이 일찍 일어나서 박수를 치고 환호를 했는데요. 정말 테슬라 주주분들 수고가 많으셨습니다. 회사 주가가 3년 넘게 횡보와 하락을 반복하면서 정말 어려운 길을 가고 있는데요. 우리 투자자분들 더 힘내시고요. 2030년에 세계 최고의 기업이 될 테슬라와 일론 머스크를 응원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리고 이번 일론 머스크의 보상 패키지를 승인하고 테슬라의 미래를 이어가자는 영상을 함께 보고 다시 주총으로 돌아가겠습니다. The goal is to give people hope that there is a path to a fully sustainable global economy. We'll Understand, but I think most of the world does not yet understand. Uh, but I, I think, like next year, my prediction is next year we'll have over a over a thousand, maybe a few thousand, Optimus robots working at Tesla. well that the, the, the there'll be a software update, and then the whole the whole fleet suddenly becomes accessible. It's like suddenly you've got uh, 7 million 10 million cars that can, uh, ultimately, tens of millions of cars that can do autonomous driving. 환호와 함께 등장한 일로머스크는 이번 주총장에서도 히어로처럼 나타났는데요. 이 보시는 어, 모습처럼 이 행사 자체가 하나의 큰 축제입니다. 일로머스크는 여기에서 아주 의미심장한 말로 프레젠테이션을 시작했습니다. 이번 주총은 새로운 장을 여는 것이 아니라 완전히 새로운 책을 시작하는 것이라고 말이죠. 완전히 새로운 시작이라는 뜻입니다. <laughs> 네. 그리고 아직 세계는 완전 자율 주행의 가치에 대해서 깨닫지 못하고 있다고 했는데요. 아 네. 정말 멋진 어, 주주 여러분들에게 감사를 표하고 있죠. 예, 앞서 여러 영상들에서 설명드렸지만 일론 머스크는 FSD가 완성되면 현재는 일주일에 10시간 자동차를 사용하지만 앞으로는 다섯 배인 50시간 자동차를 타게 될 것이라고 했고요. 그렇게 된다면 테슬라 자율 주행 전기차의 가치는 다섯 배 이상이 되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동시에 교통 사고를 줄여서 소중한 생명을 살리고요, 지속 가능한 에너지로 전환하게 되는 정말 인류 역사에 가치 있는 일을 하게 되는 것이라고 했는데요, 그것이 바로 테슬라의 가치라고 말하는 것이죠. 그리고 자율 주행의 발전은 기하급수적으로 일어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점점 가속화된다는 것인데요, 우리가 평소에 생각하는 선형적인 발전이 아니라 지금 테슬라가 투자하고 있는 엄청난 인공지능 시스템과 FSD를 장착한 도로 위의 테슬라 차들이 보내오는. 이 엄청난 데이터들이 바로 이러한 기하급수적인 발전을 이끌어낸다는 것입니다. 이 발전 속도가 바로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 이상으로 빨라지고 있다는 것인데요. 그리고 아직 세계는 이 사실을 깨닫지 못하고 있는데 이것이 정말 소중한 투자의 기회라고 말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로보택시에 대해서도 설명했는데요. 우버와 에어비앤비를 조합한 서비스가 될 것이라고 했습니다. 테슬라 차를 소유한 테슬라 오너가 자신이 차를 사용하지 않는 시간에는 테슬라를 로보택시로 활용해서 수익화하는 구조라는 것인데요, 에어비앤비가 바로 그것이죠. 자신이 살고 있는 집을 사용하지 않을 때 다른 사람들에게 빌려주고요, 수입을 올리는 것입니다. 여기에 자동차이기 때문에 필요한 사람이 부르면 그곳으로 가는 우버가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테슬라 차를 산 비용보다 훨씬 더 많은 수입을 올리게 될 것이라고 했는데요, 테슬라는 그 과정에서 일부 수수료를 받고요, 나머지 수익은 모두 테슬라 소유주에게 가게 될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이 일론 머스크에게 아직까지 자율주행이 되지 않고 있는데 미래를 너무 앞당겨서 이야기하는 것 아니냐고 했는데요. 일론 머스크는 다음과 같이 이야기했습니다. 를 버스가 올 시간보다 더 빠른 시간을 말해줘야만 버스를 놓치지 않게 되는 것 아니냐 하고 이야기를 했는데요. 이 이야기를 들으면서 정말 많은 생각을 했습니다. 일론 머스크가 너무 낙관적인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도 들었고요. 또 나름 일리 있는 말이라는 생각도 했는데요. 그리고 투자자로서는 그러한 미래에 일찍 투자할수록 더 높은 수익을 얻을 수 있게 되는 것이 아닐까 하는 생각도 개인적으로 해보게 되었습니다. 휴머노이드 로봇 옵티머스에 대해 이야기한 내용은 정말 상상 이상이었는데요. 연간 1억 대의 옵티머스를 만들 것인데 옵티머스 한 대당 1만 달러에 만들어서 2만 달러에 팔게 되면 연간 1조 달러의 수익을 올린다는 것입니다. 옵티머스만으로 순이익이 1,300조 원 이상이 된다는 것인데요. 정말 엄청난 이야기죠. 이런 미래를 이야기하는 사람이 바로 일론 머스크입니다. 당연히 지금은 믿었다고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훨씬 많을 것 같은데요. 이번에 보상 패키지가 승인되었기 때문에 만약에 일론 머스크 앞에서 이야기한 대로 지금까지 새로운 장을 여는 것이었다면 앞으로는 새로운 책을 시작하는 것이기 때문에 정말 현실에서 일한 것이 이루어진다면 테슬라의 미래는 완전히 새로운 시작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 시간까지 함께 한 우리 투자자들도 그 엄청난 부를 함께 누리게 될 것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정말 긴 주주총회임도 불구하고 이 내용들이 너무나 선명하게 다가왔습니다. 아직 갈 길은 멀지만 주주를 행복하게 해주는 주주총회였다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테슬라에 투자하고 계시는 많은 분들도 이번 주주총회를 보시고요. 함께 긴 여행을 하고 있다고 생각해 보시면 어떨까 합니다.